자, 이십일 번 갑니다. 이 문제는 이 말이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. 에프엑스의 한 부정적분 예. 또 한 부정적분 이 두 개나 되니까 좀 이상하잖아. 이게 뭐냐면 이 에프엑스를 적분하는 거야. 이렇게 dx. 그러면 보통 우리가 large fx 막 이렇게 많이 적지. 그러니까 우리가 g는 뭐지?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. 이걸 내가 이엑스라 할게. 이엑스 dx. 얘 적분하면 x의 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남잖아. 근데 이 c 값이 일, 이, 삼, 사 되게 여러 가지야. 그렇기 때문에 얘를 적분하는 모양이 될 수 있는 거는 무지하게 많아. x제곱 플러스 일도 되고 x제곱 플러스 이도 되고 엄청 많다는 뜻이야. 그래서 이 말은 요 놈이 한 놈이면 다른 놈도 이거. 여기서 중요한 차이. 에프엑스와 지엑스는 뭐만 다르냐면 상수항만 다르다는 뜻이야. 상수항만 다름. 이 말을 이렇게 해주고 있는 거라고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문제 간다 이제 풀이. 상수항이 다른데 상수항이 다르면 어차피 근데 얘 상수항 달라도 미분하면 똑같이 다 이엑스가 나오는 거야. 그래서 f prime x 얘가 삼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엑스 마 삼이야. 얘는 g prime x랑도 똑같다는 얘기야. 얘를 적분하면 상수항의 차이로 인해서 서로 다른 그래프지만 다른 식이지만 걔를 미분하면 똑같은 이엑스가 돼. 그래서 f prime x나 g prime x나 똑같다는 얘기야. 그래서 얘에서 하고 싶은 얘기, g prime x가 삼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엑스 마삼인 거 아니 이거야. 그러면 이제 gx 빼고로 치면 되지. 지엑스는 x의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마 삼엑스 플러스 몰라 이렇게 되는 거라고 상수항은. 근데 지영은 일이잖아? 그럼 걔가 바로 이 C값 일이다 얘기해주고 있는 거지. 그래서 얘 지워버리고 그냥 얘가 사실은 일이었던 거야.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지일은 여기다가 일 넣으면 되겠네. 지일은 일, 이, 빼기 삼 플러스 일, 결론 일이었네. 그래서 부정적분을 두 개를 얘기하니까 혼동하는 경우가 있던데 그냥 상수항만 다르고 똑같으니까 prime은 서로 같다.